할렐루야, 교우분들 12월 16일 목요일입니다. 본문 역대하 34장 14절부터 33절 말씀 함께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성전을 보수하는 과정에서 제사장 힐기야는 하나님 말씀을 다시 발견했습니다. 오랫동안 성전만 파손되고 잊혀져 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도 오랫동안 잊혀져 왔었는데 그 말씀을 제사장 힐기야가 다시 발견한 것입니다. 제사장 힐기야는 그 말씀을 요시야 왕에게 보내서 읽도록 했습니다. 서기관 사반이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요시야의 마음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을 자기 옷을 찢으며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는 그 요시야 왕의 마음을 받으시고 요시야가 사는 날 동안에는 성경에 언급되어 있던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제 요시야의 개혁은 백성들을 향합니다. 요시야는 모든 백성들을 불러다 놓고 또다시 하나님 말씀을 읽어서 들려줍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말씀을 준수하며 살아가라고 선언합니다. 성경 말하기를 요시야가 사는 날 동안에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나라가 정화되었고 나라가 새롭게 부흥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분들, 오늘 말씀이 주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또 역사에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부흥의 시작은 하나님 말씀을 다시 발견하고 말씀의 은혜를 다시 경험하는 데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도 우리 가운데 새로운 부흥의 물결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와 이 땅의 교회와 나라 민족 가운데 새로운 성령의 바람, 새로운 부흥의 물결이 필요합니다. 그 첫 출발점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다시 발견하고 경험하는 데서 시작될 것입니다. 교우분들, 연말 연시를 맞이하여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은혜를 다시 경험하고 다가온 미래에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부흥을 생각하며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다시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안목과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깨워 주옵소서. 말씀의 은혜와 감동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기도와 말씀 생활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진정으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다시 한번 경험되며 부흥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시며 살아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